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0.93% 하락 마감했고, 그리고 코스닥은 0.21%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보면은 좀 놀랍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1조 8천억 정도 들고 들어와서 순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그만큼 팔았는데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아무리 던져도 개인들이 다 받아내 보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이만큼 받아내지 못했더라면 시장 지수는 더 하락할 수밖에 없었겠죠. 어쨌든 시장에서 큰 돈이 움직였기 때문에 왜 이렇게 큰 돈이 움직였는가, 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장기적 관점, 하나는 단기적 관점. 자, 그러면은 제가 좀 장기적 관점에서 먼저 이 기관들 파는 걸 잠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기관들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만 판 게 아니라 예전에도 팔았습니다. 한 두 달 전에 이런 제목을 붙여드린 적이 있어요. 이건 제목 때문에 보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팔 때 그때 이렇게 이야기했죠. 지가 가보이 어디 가겠노, 이런 말씀 드렸다 아닙니까? 또 그리고 또 한 며칠 있다가 또 다시 들어왔어요. 그래서 봐라 갈 데 없단 카드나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데 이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겠죠. 좋아지겠죠. 또 그리고 우리가 투자 철학과 하면은 이렇게 뭐 주식, 뭐 채권, 그리고 요즘은 대체 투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원자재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뭐 또 부동산도 있죠. 부동산도 있는데 이 주식시장이 투자의 세계에서 영원히 빠질 수가 있겠어요? 그렇진 않다 아닙니까? 기업이 계속 살아 있을 거니까 주식시장이 계속 살아 있을 겁니다. 그럼 경제가 발전하게 되면 뭐 다 이렇게 다 오르겠죠. 뭐 어느 시장이든 다 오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오르는데 지금 주식을 판다고 해서 그러면 앞으로 주식시장이 벽 쌓고 영원히 안 올 거나 이 말이죠. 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야기들이 다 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럼 단기적인 관점에서 걔들이 왜 파는가 이런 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최근에 보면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전 세계 확진자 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예전처럼 정상적으로 경제 활동이 가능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만드는 거죠. 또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단기적인 관점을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10년물하고 2년물 국채 스프레드 금리 차인데 지금 이 금리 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10년물 금리가 계속 이렇게 오르는 겁니다. 국채 금리가 오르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국채금리가 저렇게 오르면 이 주식시장에서 발을 빼고 이게 자꾸 이래 채권시장으로 돈이 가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는 거죠. 지금 전 세계 돈이 자꾸 미국으로 달러가 다시 이렇게 향하는 것도 저렇게 국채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에이구 다른 데보다는 미국이 앞으로 괜찮다 싶어서 자꾸 미국 국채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투자자들이 좀 쫄이는 거죠. 뭐가 쫄이냐면은 이 사람을 못 믿겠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을. 이 사람은 자기가 좀 그걸 의식을 했는지 어디에 나올 때마다 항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만약에 내가 뒤통수 때리는 일은 없을 거다. 나는 절대로 사람 뒤통수 안 때린다. 너한테 진짜 예고도 안 하고 금리 인상하는 일은 절대 없다. 만약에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은 내 너한테 예고할게. 이런 이야기를 어디 놀 때마다 계속 이야기합니다. 내 너가 뒤통수 안 때린다. 돈 계속 풀 거다. 이런 이야기 계속 합니다. 그런데 투자자들이 이 사람을 못 믿겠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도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앞으로 경제가 돌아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안 생깁니까? 게다가 지금 시장에서는 이 금리까지 이렇게 오르고 있다 보니까 야, 이거 가만히 놔두겠네 이 말이야. 지금 자꾸 예전하고 뭐 통화 정책을 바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걸 갖다가 언제까지 놔두겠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결론은 투자자들은 여러 가지 돌아가는 상황을 정리해 보니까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는 것이 자꾸 눈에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채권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일단 시장의 돈들은 주식시장에서 빠져서 채권시장으로 갈 거다 이런 우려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그러면은 연준에서 이제 돈 안 풀지 않겠나, 금리 인상해서 시장에 돈을 땡기지 않겠나. 그럼 이게 주식시장인데 이 채권시장으로 돈이 가붙지. 그리고 연준은 돈을 갖다가 땡기붙지. 그럼 이건 뭐고? 이 주식시장 우재되노 돈의 사이즈가 줄어든다 이거. 그럼 하락하지 않겠나, 이런 우려가 있는 겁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이렇게 민간에서 돈을 만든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게 뭡니까 이야기하던데, 뭐 계속 이 영상을 봐온 분들은 왜 그런지 알 겁니다. 지금은 경제가 잘 돌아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부나 중앙은행에서 이렇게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이 지금 유동성으로 주식시장으로 유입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유입되는 건데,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면 정부에서는 긴축하겠죠. 돈을 풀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중앙은행에서도 금리를 갖다 올려서 돈을 땡기겠죠. 그럼 주식시장으로 돈이 예전에 많이 들어왔는데 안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돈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경기가 좋아지면 사람들끼리 너도 나도 돈 빌립니다. 은행에서 돈 빌려서 지가 그냥 알아서 돈 만들어요. 나는 사업할 건데 돈이 필요해요. 뭐 공장 지어야 되는데 돈 필요해요. 뭐 돈 필요해 하면 그 돈이 다 부채입니다. 부채. 부채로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은행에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꾸 돈이 만들어 보니까 지금은 정부에서 이렇게 중앙은행에서 돈 만드는데 앞으로는 민간이 이렇게 돈 만들 거기 때문에 앞으로 민간에서 정부에서 돈 풀다가 경기가 나아지면 뭐 금리 인상하고 어떻게든 하겠죠. 그러면 그 약간 어떤 갭이 있을 겁니다. 민간에서 돈 만들어진 시기와. 하지만 결과적으로 민간에서 돈 만들어지면 그 돈이 또 어디 가겠냐고 이렇게 또 올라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으로 결과적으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단기적으로 채권시장으로 지금 금리가 이렇게 높아지다 보니까 돈이 들어가서 그런 겁니다. 또 그리고 야, 못 믿겠다 이거예요. 내 지금 저를 믿을 수가 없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언의 지금 대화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뭐 경제지표 본 김에 좀 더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요거 자세히 봐야 됩니다. 미국의 부실기업들 지금 연준에서 채권 사서 지금 떠받치고 있습니다. 실물 경기는 좋지 않은데 당연히 부도 나서야 되는 이런 기업들이 지금 살아있어요. 그러면은 또 투자자들이 또 겁내하는 거죠. 연준에서, 이게 주식시장입니다. 이 주식시장에 돈이 채권시장으로 가죠. 또 그리고 이게 연준에서 금리 인상해서 갈 수도 있지요. 또 민간에서 돈 만들어지려면 좀 시간을 좀 걸리죠. 또 그리고 이 주식시장에 상장된 종목들이 있을 거다 이 말이에요. 걔들 부도 안 나겠네 이 말이에요. 부도 나면 이 돈이 이제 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모로 주식시장에 악재가 되지 않겠나 이런 우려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 경기가 좋아진다 그러면은 한 번에 가는 건 아닙니다. 한번 정리하고 간다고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지금은 돈을 기준으로 보면 쉽다니까. 정부에서 이렇게 돈을 풀어서 돈이 있는 거고, 민간에서 이렇게 다시 돈이 늘어나기 전까지 정부에서 다시 돈을 걷어들이게 되면 그 사이에 이런 부실 기업들 정리된다니까. 그러면 하이일드 채권이 금리 인상과 동시에 이렇게 올라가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주식시장에 영향이 있습니다. 또 조정이 옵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돈이 줄어드는데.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민간에서 이제 경기가 잘 돌아가서 상승하면 돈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올라가니까 우리는 요 산을 한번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요 산을 한번 뛰어넘어야 됩니다. 혹시 그때 물렸다 손 치더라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은 뭐 묻지마 투자한다고 막 들어오는데 그때 막 누가 부도나고 부도나고 금리 인상하고 막 이래 되면 졸여서 막 시장이 떨어질 겁니다. 예, 시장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돈이 줄어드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또 던졌다가 내가 팔면은 또 뭐 오래니 이런 소리 하게 돼 있어요. 차라리 물리면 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을 좀 멀리 보는 분들께서는 비중을 딱 맞춰놔야죠. 현금하고 주식 투자 비중을 딱 맞춰놔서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조금 이렇게 시장이 변동성이 있을 때마다 이 사이즈를 주식을 늘렸다가 현금을 늘렸다가 왔다 갔다 조정을 하면서 그래 가는 겁니다.
일단 요 채권 시장에서 이 아들 부도납니다. 지금은 이 억지로 살리고 있는데 요거 나니까 요 지표 관심을 가지고 좀 살펴봐야 되고, 또 여러분들 그냥 신문 볼 때도 지금 정부에서 자영업자들 막 지원해주고 있잖아요. 버티라, 뭐 대출 만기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부도 났다는 소리 들리면은 좀 그때부터 좀 경기가 정리되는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때 경기가 안 좋구나 생각하는 게 아니라 독과점 시대로 가는구나. 정리될 사람 정리되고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정부에서 자꾸 연장을 해줬습니다. 뭐든지 연장, 이게 지금 2020년, 21년이라면은 자영업자들 세금 내야 되는 거 있죠. 지금 부가세 무슨 예납 이런 거 이때 내지 마라. 뭐 이때도 이렇게 이야기 해놨어요. 그리고 대출은 뭐 계속 만기 연장해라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다 떠넘긴 거잖아요. 다음으로 다음으로 떠넘긴 거잖아요. 그럼 이때 내야 될 돈 지금 2월 달에 내야 됩니다. 부가세 예납하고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종합소득세도 이때 예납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거 내고 나면은 또 뭐 4월 달에 또 부가세 예납 있죠. 또 2월 달에는 그래. 부가세하고 또 부가세 예납 같이 뭉쳐서 나오고, 또 그리고 4월 달에는 또 부가세 예납 있고, 그 5월 달 되면 또 종합소득세 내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세금이 연달아 있는데, 사업을 갖다가 하다가 잘 안 좋았기 때문에 돈들이 없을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규 대출도 잘 안 되죠. 그러면 이 정리됩니다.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 정리가 되는데, 경기가 좋아지기 이전이라도 돈 딸리는 업체들은 정리되어 있고, 살아남는 사람들은 다 따먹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예전에 꼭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우리가 2008년도쯤에 반도체 치킨 게임이 벌어졌을 때 삼성전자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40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때도 100만 전자 이야기했을 텐데 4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뭐 독일의 회사도 망하고 뭐 미국의 회사도 망하고 일본 회사도 망하고 이래서 삼성전자가 우째우째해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중국에는 뭐 자금 지원도 많이 하고 했죠. 그런데 이 삼성전자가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아 가지고 지금 난리 나쁘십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런 겁니다. 이렇게 부실돼서 정리되는 기업들은 막 쫑치는 거고, 어쩌다가 살아남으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할 때 한 방에 뭐 하려 하지 말고 막 오래 살아남는 걸 목표로 하십시오. 자, 지표 좀 더 보도록 합시다. 지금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도 이거 좀 많이 올랐죠. 2.2%잖아요, 지금. 이래 되니까 자꾸 투자자들이 자꾸 이래 가르치는 것은 경기 회복을 가르치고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도 줄어들고 있는데 자꾸 이 사람은 너그 뒤통수 안 친다고 하는데 투자자들이 어째 믿겠냐고. 쟤 지금 못 믿는 거야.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자꾸 눈치 까고 밖에 나와서 맨날 나올 때마다 이야기합니다. 내 너그 뒤통수 안 친다 안 카더나 맨날 이야기해도 사람들은 안 믿지요.
자, 그렇게 이제 나온 김에 좀 더 봅시다. 이 경기 선행지수입니다. OECD에서 발표하는 건데, 왜 우리 한국 희망이 있냐라고 하면 그런 거죠. 즉 OECD 평균이 이거예요. 평균. 평균이 이건데 미국은 요거고 여기 파란색이 한국입니다. 한국이 제일 낫습니다. OECD 뭐 여러 다른 나라 국가들 중에서 한국 경기가 괜찮을 거다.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한국은 제조업을 갖다가 산업 기반으로 삼고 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제조업은 물건 만들어서 파는 건데 지금 다른 나라에서 소비가 줄다 보니 이렇게 돼 있지. 다른 나라에서 막 이렇게 물건 보내달라고 하면은 앞으로 뭐 한국 경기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 공장들도 잘 돌아갈 수밖에 없고, 또 그리고 이게 다 뭐고 지금? 이게 다 뭡니까? 이게 배입니다. 배. 예, 이게 배로 실어 날라야죠. 뭐 이쪽에 미국도 뭐 어디도 뭐 다 배로 실어 날아야 될 거 아닙니까? 배. 배로 실어 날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현대상선을 우리 애들한테 정려해 줍니다. 예전에 한진해운하고 현대상선하고 뭐 지금 자전한 해운사도 좀 있긴 합니다. 동남아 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해운사들이 있는데, 정부에서 뭐 이거 아니면 이거냐. 그때 한진은 더 컸고 현대상선 좀 작았습니다. 그리고 자잔한 동남아 쪽에 해운이 몇 개 있는데 이 한진을 뜬금없이 죽여버렸네. 와, 참 놀랍더라고. 이걸 죽여버리더라고. 이걸 죽여버리고 이걸 지금 산업은행에서 들고 가붙잖아. 현대상선을. 이 국가 소유. 이걸 죽여버리고. 선택지가 아주 쉬워. 이거는 뭐 자잔한 거고, 한국을 대표하는 이 상선 하나밖에 더 있나. 쭉 하면 우리 앞으로 코로나 이렇게 바이러스가 끝나고 한국 제조업이 물건 실어 나르면 이렇게 물건을 전 세계로 실어 나를 거잖아. 북한은 우리 한국은 섬나라잖아요. 섬나라. 이렇게 북한으로 가로막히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면이 바다라서 북한으로는 일단 못 가고 그냥 바닷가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물건 실어 나르면 뭘로 해야 되나? 배로 가야 된다 아닙니까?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잖아. 또 산업은행 소유잖아. 그래서 제가 이거 들고 있다가 아예 딴 니무라고 우리 애들 줘봤어요. 지금 생각해도 잘 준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자, 하여튼 뭐 장기적으로 보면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야야를 못 믿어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장 수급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뭐 이렇게 팔았습니다. 외국인 금융투자 연기금 다 팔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런 종목들 단기적으로 좀 고점을 이야기하는 종목들, 야, 굉장히 많은데 빨리 봐야 되겠어요.
자, 좀 봅시다. 자, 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이 종목은 끝났어요. 또 ST홀딩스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그렇고 SBS는 10번 남았는데 일단 이 종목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좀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또 그리고 SK이노베이션도 지금 많이 올랐어요. 단기적입니다. 아직 좀 많이 남긴 남았습니다. 그리고 SK네트웍스도 지금 별로 오르지 않았는데 뭐 과열입니다. 지금 다른 종목들 지금 그런데 여기 요 종목은 지금 매도가 아닙니다. 상승 반전 신호가 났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이런 신호가 났죠. 요거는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 봐야 됩니다. 예. 근데 요거 재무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 계양전기, 대원강업, 두산 인프라코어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 종목이 진짜 많네요. 삼원강재 조심해야 되고, 삼화페인트도 많이 올라 보십니다. 그리고 세론 오토모티브도 좀 많이 올랐어요. 장기적으로는 더 들고 있어도 됩니다. 9, 12, 7, 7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 아니면 비중 조절을 통해서 물량을 좀 더 늘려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되겠죠. 안랩, 이 종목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산업홀딩스도 그렇고 제우스 이 종목도 많이 올랐죠. 유성기업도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조심해야 돼요. 한전산업, 이 종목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평화정공 이 종목도 조심해야 돼요. 이런 종목들은 다 조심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 보니까 4개 있습니다. 4개. 몇 종목 안 되니까 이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BNK 금융지주, 이 종목은 사실 제가 그동안 이래 뭐 KB금융이나 신한금융지주나 아니면 증권 그리고 보험 이런 금융업 하는 기업들 있죠. 이런 기업들 마감 시황을 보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들이 지금 시장에 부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정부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떠받치고 있는 그런 좀비 기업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좀비 기업들이 나중에 부도가 나게 되면 이 금융회사들이 다 떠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이야기하면 몰빵하실까봐 이야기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이 종목 관심 있다 그러면 여러 종목을 내가 포트폴리오로 구성하고 있는데 그 중에 뭐 몇 종목으로서 일정 비중을 가지고 가는 이런 투자는 괜찮아요. 그런데 뭐 좋다 뭐 좋다 이야기하면은 뭐 사람들이 뭐 하나의 몰빵 빵빵 들어가 보기 때문에 이야기를 안 한 겁니다.
BNK 금융지주 이런 것도 앞으로 금융업이 금리가 높아진다 생각하면은 당연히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수익성이 개선될 수밖에 없다 아닙니까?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런데 몰빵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못한 거예요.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제조업 쪽으로 가는 것이 낫습니다. 금융업은 금리가 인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제조업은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끝나면 한국에 뭐 주문 얼마나 넣겠어요? 이렇게 주문 넣겠죠. 그럼 바쁠 겁니다. 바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투자하는 한 거의 70%는 다 제조업들인데 그냥 다른 종목 투자하면 되는 거죠. 자, 일단 이 종목도 어쨌든 여러 종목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해요. 예전에 이때 뭐 탐욕에 굉장히 찌던 시기가 2014년도에 있었습니다. 이 지표 잘 보십시오. 한번 잘못 물리면 이 몇 년을 골로 가는 거예요. 지금 몇 년입니까 이게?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할 때 한 종목에 몰빵하려 하지 말고, 특히나 또 이런 지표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많이 올랐다 아닙니까? 이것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좀 공포스러워하는 구간이 있죠. 이렇게 공포스러워하는 구간이 있다 아닙니까? 이런 기간에 그냥 분할 매수하게 되는 거고, 또 이렇게 이 상승 반전 이렇게 전환할 때 이럴 때 조금씩 그냥 파는 거예요. 팔고 이런 거 놓으면 막 정리하고 채워보는 거죠. 투자를 그냥 이렇게 여러 종목 그냥 이래 하면 됩니다. 떨어진 거 좀 사고 오른 거 팔고 이럴 때 팔아서 이때 좀 산 종목 사놓고 이래 가면 되는데, 그냥 막 한 종목에 몰빵하니까 막 눈에 불을 켜고 시장을 쳐다보는 겁니다. 좀 투자 좀 여유롭게 하십시오. SK 하여튼 이노베이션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동진쎄미켐은 끝나십니다. 앞으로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빵입니다. 빵. 끝났어요. 요 종목은 일단 못 본 걸로 합시다. 자, 한화생명, 생명주도 보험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계속 신호의 마감, 시장을 보면 계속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이 지금 오르는 것은 앞으로 금리가 인상될 것 같으니까 이러고 오른 겁니다. 지금 낮은 금리에 보험 상품 팔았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높은 금리가 높아지게 되면 이때 다 수익이 더 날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계약행가고 좀 시차가 있을 거기 때문에 좀 작게 줄 수 있죠. 상대적으로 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금리가 내릴 때 있죠. 금리가 내릴 때는 금융회사 다 마찬가지입니다. 손해잖아. 이럴 때 비싼 가격에 상품을 팔아놓고 실제 지가 돈을 이마에 버는데 이거에 준해서 돈을 줘야 되거든. 또 그리고 또 이때 또 계속 상품을 팔아서 돌려막기 하면 되는데 계속 금리가 떨어지니까 이 돌려막기 해도 또 손해다 이 말이야. 또 요 돈 팔아서 이 돈 몇 가도 그만큼 그 시간 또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금리가 떨어질 때는 이런 기업도 진짜 안 좋은 겁니다. 근데 금리가 상승할 때는 괜찮죠. 그러니까 보험회사나 금융업이 오르는 것은 앞으로 이 사람이 뒤통수 빵 때리고 금리 인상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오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